51년생부터 찾아보겠습니다. 마음이 참 답답하고 일도 잘 안 풀리고 인간관계, 사업, 연애 다 안 좋으시네. 삼재 매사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일이 안 풀려 답답하네. 특히 사고, 응? 병원 출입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. 높은 데서 떨어질 수도 있고. 지금 모든 일이 정지되어 있는 상태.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그냥 모든 일 잠시 쉬어가는 상태로 생각하시고 하던 일을 잠시 멈추시고 휴식을 갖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동안 너무 그동안 잘못한 것 때문에 사업 연애운에서 어려움도 올 수 있으니까 매사 정리도 잘 하시고 특히 사고수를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51년생, 응? 토끼띠들은. 그럼 63년생 한번 가볼까요? 근데 자기가 생각하는 그대로 가시다 보면 뜻밖의 일도 있고 금전적으로 크게 이익도 얻을 수 있고 기인도 만날 수 있고 횡재수가 보이는데 한번 봅시다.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하던 일 쭉 계속 하시다 보면은 일이 술술 풀리실 것 같아요. 63년생들은 남들이 하기 싫은 일도 하게 맡게 되면 크게 행운도 찾아올 거고 그만큼 자기가 원하는 뜻하는 바도 이루고 쓸쓸하고 외롭지 않게 그 길을 쭉 나가실 수 있어요. 그럼 75년생 토끼띠 봅시다. 집중력도 떨어지고 머리도 아프고 되는 일도 없고 영리한 척은 혼자 다 하는데 아이고 잘 풀리다가 중간에 막히는 경우가 있고 뜻밖의 새로운 이성이 생기는데 그 이성을 만나게 되면은 혼자 다 떠안아야 되는 경우, 응? 사람의 상처도 있을 수도 있고 사기도 있을 수도 있고 구설 관재가 있을 수 있으니까 특히 이성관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새로운 만남에 대해서는. 올해는 특히 모든 걸 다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
87년생 토끼띠. 자, 보겠습니다. 가슴이 답답하고 아주 89년생도 지금 숨이 턱턱 막히네. 연인이나 배우자와 이별 수도 있고, 아이고, 특히 상가집은 가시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운세가 안 나오네요. 좀 조심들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99년생 봅시다. 자고 일어나면 현실에 돌파하기도 싫고, 회사 일어나면 짜증만 나고, 회사 나가기도 싫고, 지금 하는 일이 다 싫어. 그냥 죄책감 때문에 맨날 후회스럽고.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봅시다. 잠시 마음을 비우시고 혼자만의 자숙의 시간을 갖고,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일, 취미생활을 하시다 보면은, 뭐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여행을 떠나시던가 이러다 보면은, 새로운 인연도 만나고, 그러다 보면 잠깐 마음의 휴식을 갖다 보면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힘든 현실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잠시 휴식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취미생활을 가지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. 토끼띠들은 올해 특히 인간관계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다들 인간관계, 구설, 시비 막 이러니까 특히 인간관계 정리가 필요하신 것 같아요. 토끼띠들은. 그러니까 인간관계 조심하세요. 토끼띠들은. 특히 주위 사람들, 이성관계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뭐 이렇게 사고수도 조심하시고 잠시 쉬어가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